50대 퇴직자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갖다가 살아가는 유형을 한 4가지 정도로 이렇게 구별이 가능한 것 같아요. 첫 번째 부분은 아직도 월급쟁이인 사람 유형이 있고요. 두 번째 부분은 이제 임시직으로 해서 재취업을 하는데 대부분 다 임시직으로 해서 일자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주된 일자리에서 받았던 월급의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을 가지고서 월급으로 견뎌가고 있는 그런 분들이 50 이후에 살아가는 모습 중에 또 한 가지 두 번째 분류이고요. 세 번째 부분은 생계 창업을 하시는 분들 많아요. 재취업도 안 되고 직장에서 밀려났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살기 위해서 생계 창업을 하는데, 그런 생계 창업은 대부분 다 이런 거잖아요. 기승전 치킨, 기승전 커피 전문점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들어가는 것들이 실질적으로 굉장한 어려움을 갖다가 가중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디다 투자하거나 이런 돈들은 딱 0원까지가 끝인데 창업을 하잖아요. 0원이 끝이 아니라 마이너스까지 내려가요. 그런 상황들을 벌어지는 게 이제 생계 창업으로 살아가시는 50대 이후의 삶의 모습 중에 또 한 가지 모습입니다. 이게 가장 마지막에 이제 비참한 모습인데 아직도 구직자로 하는데 그러다가 이제 지쳐가지고 구직에 구직을 이어가는 생활하다가 지쳐가지고 그냥 아예 은둔형 외톨이로 살아가시는 분들도 50대에 많습니다. 사실은 50대 이후에 이 삶이라는 게 그렇게 녹록지는 않더라고요. 시간을 자기 주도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거나 어느 한 일에 몰입해서 삶의 밀도를 높일 수 있게, 그래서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사람들이 첫 번째 그런 사람들인 것 같고요. 두 번째 부분은 50 이후에 생각보다 많이 급속하게 노화가 되면서 고장이 많이 나요. 근데 자기 몸을 갖다가 돌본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식단 관리, 수면 관리, 그 다음에 운동, 신체적 자립이 튼튼하다면서요. 이런 사람이 뭐라도 해요. 그리고 세 번째 부분은 퇴직 이후는 인간관계가 많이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퇴직 전에는 넓고 얇은 인간관계들인데 퇴직 이후에는 깊고 좁은 관계인데, 이 깊고 좁은 관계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요, 혼자 지내는 고독을 견딜 수 있는 사람들이 가능해요. 그래서 시간의 자립을 가져야 되고요, 신체적인 자립을 가져야 되고 인간관계 자립을 갖는 사람들만이 50 이후에 빛을 날 수 있는 토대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방법을 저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을 제안합니다. 습관과 몰입을 제안해요. 그러니까 습관이라는 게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시간을 훌륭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습관까지 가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처음에 내 행동을 바꾸겠다는 의지가 필요하고요. 그렇게 해서 의지가 한번 바꿔둔 걸 갖다가 하루에를 지키고 다음날을 지키고 이 루틴을 그대로 유지해 가다 보면, 아, 루틴이 길어지다 보면 아, 이게 내가 하게 되는 행동인가 봐. 그러면 이제 습관이 되고, 이 습관이 조금 더 연장되다 보면 이때 이제 본능적으로 해요. 그래서 시간을 나의 편을 만들려면 좋은 습관, 본능까지는 아니더라도 좋은 습관까지 갈 수 있게 만드는 부분이고요. 또 시간을 갖다가 잘 쓰는 방법이 뭐냐면요. 언제 그럴 때 있잖아요. 뭔 일을 하고 있는데 오, 시간이 왜 이렇게 갔어? 오, 금방 갔네. 막 3시간이. 이렇게 하는 게 뭐냐면 몰입이에요. 이게 시간을 가장 효율적으로 쓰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물리적인 시간을 갖다가 잘 효율적으로 잘 사용하려고 그러면 좋은 습관을 가져야 되고요. 마음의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려고 그러면 몰입을 할 수 있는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이 있어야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좋은 습관과 내가 좋아하는 것들의 몰입을 가지고서 시간의 자립성을 만들어줘야지 50 이후에 이 시간이 내 편이 돼서 내가 좀 더 행복하고 내가 좀 더 나아가는 성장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역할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50 이후에 뭔가를 이루고 싶다면 체력을 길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체력이 없으면 집중도 떨어지고요. 뭔가를 하려던 순간에 승부처에서 쉽게 패를 던지고요. 가장 안 좋은 게 뭐냐면 회복력이 떨어져요. 이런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 50 이후부터는 꼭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식단. 대개 인스턴트 식품은 몸에 좋은 것들이 아니에요. 효율성만을 극대화시킨 것들이에요. 특히 음료수, 거기에 당덩어리예요. 근데 이것들이 50 이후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냐면 50 이후에 대부분 다 혈액에 대한 질병이 생기면서 당뇨가 생겨요. 당의 문제는 뭐냐면 당 스파이크라고 그래서 음료나 이런 걸 먹고 난 다음에 확 올라가는 거예요. 탄수화물 같은 거 많이 먹으면 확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50 이후에는 식단 관리를 하지 않으면 건강을 만들 수가 없어요. 건강한 몸을. 건강한 몸이 안 되면 체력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부분 식단 관리 반드시 하셔야 돼요. 두 번째 부분 운동하셔야 돼요. 50 이후에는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 꾸준하게 해서 몸의 노화를 갖다가 방지시키는 부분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수면 관리예요. 예전에 이런 얘기 아마 여러분들도 들었을 거예요. 어르신들이 잠이 없다고. 50부터 잠이 없어지기 시작해요. 근데 잠이 없으면 좋은데 불면증이 있어요. 밤에 화장실 들락거리는 것도 많고요. 근데 그렇게 되는 원인이 어디서 오는 줄 아세요? 낮의 생활을 규칙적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50 이후에 빛나는 사람들, 체력 관리를 잘하는 사람들을 특징을 보면은 식단을 관리하고 운동을 하고 그다음에 숙면, 마지막 숙면을 잘하기 위해서 좋은 습관으로 하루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그 체력에 의해서 50 이후에 빛을 발합니다.
퇴직 이전에는 인간관계가 단체 경기이기 때문에 직장생활하면서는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얇고 넓게가 대부분 다, 그러니까 깊은 인간관계를 맺지를 못해요. 특히나 저희가 1960년대부터 태어나서 1979년까지 태어난 이 세대를 갖다가 제 나름대로 얘기하는 걸 콩나물 세대라고 제가 지칭하는데, 이 콩나물 세대들은 태어나면서부터 형제도 많았고 학교를 가면 한 반에 60명 밑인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인간과 인간들끼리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근데 막상 퇴직되니까 아무도 없이 나 혼자 달랑 있는 거예요. 내가 뭐 해야 될지 사실 모르겠더라고요. 혼자 되는 법들을 50대부터는 만들어야 돼요. 저희 아버지 세대죠. 1940년대, 50년대 이렇게 태어나신 분들은 태어날 때 보면 대가족으로 가족이 운영됐어요. 대가족이라는 건 3대예요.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 이 3대가 같이 있는서 생활하는 것들을 1940년대부터 50년대 태어난 분들은 했단 말이에요. 이런 때는 대가족이기 때문에 퇴직해서 돌아와도 같이 어울리잖아요. 할아버지는 손주만 봐주면 돼요. 자연스럽게 이 인간관계에 포함해 둘 수 있어요. 근데 1960년대, 70년대는 핵가족이에요. 아버지와 아들 세대, 2대만이 같이 산단 말이에요. 제가 지금 퇴직해서 집에서 주로 생활하고 있는 건 와이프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와이프하고 나의 관계를 갖다 좋게 만들기 위해서 내가 혼자 되는 법들을 갖다가 익혀가지고 살아가는 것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 인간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사람만이 지금 우리 60년대, 70년대 핵가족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한테는 적합한 거예요. 근데 아마 제가 보기에 80년대, 90년대 지금 출생한 사람들은 핵개인이잖아요. 혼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이 핵개인이 직장에 가서 적응하는데 어려움을 보통 겪더라고요. 직장은 협력하고 공동체가 같이 해주는데 거기서 적응을 못 하더라고요. 이런 분들이 퇴직하고 나면은 또 다른 퇴직에 대한 현실들이 나타날 거예요. 근데 우리 60년대, 70년대 태어난 사람들은 지금 현재 은퇴와 퇴직을 준비하는 사람들한테는 혼자서 살아갈 수 있는 법들을 익혀야만이 지금 50 이후에 살아가는데 조금이라도 빛이 날 겁니다.